끊겼었어요? 지금, <laughs> 지금 잘 돼요? 들려요? 어, 다행이다. 아니, 가끔 여기 지금 제가 지내고 있는 호텔이 와이파이가 약간 밀당을 좀 하더라고요. 이게 잘 되다가 가끔씩 한번 이렇게 좀 끊길 <laughs> 때가 있어서, 네, 이 팝하면서 또 조금 끊길 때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어, 여상 오빠, 내일 또 학교 가야 돼. 짜증이 나요. 아, 아이고, 이게 또 학교 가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죠. 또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야 되고, 어? 잠도 그만큼 잘 못 자고. 근데 그래도 학교는 가야 합니다. 음, 화이팅이에요. 제가 응원할게요. 음, 여상 오빠, 나 이제 고삼이야. 아이고, 고등학교 삼 학년. 이제 한창 진짜 힘들 텐데, 또 이 힘든 또 고삼의 시간이 그래도 좀 잘 이겨내서 좀 꽃길로 걸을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우리 여둥이들이 우리 다 같이 응원해 줄 거예요. 여상이 오라버니 라면 몇 개 드실 수 있어요? 라체 몇? 라면 글쎄요. 엔, 진짜 배고프면 한 두 개? 근데 뭐 라면을 막 최근 들어서 막 두 개를 한 번에 막 끓여 먹고 그런 적이 거의 없어서 암튼 최대 먹으라 그러면 두 개? 그렇습니다. 오빠 라면 세 개 혼자 먹는 여둥이 어떤데? <laughs> 아, 좋은 거죠. 또 그만큼 원래 잘 먹고 잘 먹고 잘 쉬고 그래야 또 건강한 거죠 또. 아, 저도 근데 세 개까지 진짜 어떻게 먹으라고 하면 먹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약간 이제 세 개까지 이제 먹으면 먹는 중에 약간 물릴 것 같은 느낌?
음, 다섯 개 사서 나 세 개, 여상이 두 개 이렇게 <laughs> 먹자. 어, 그것도 괜찮은데요? 고등학교 때 구- 궁도부였는데 여상 오빠는 궁도하는 거 재미있었냐고요? 어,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그 궁도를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는데 그 궁도를 할 때 그 주변 환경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약간 뭔가 좀 힐링되는 느낌이랄까요? 뭔가 되게 조용한데 그냥 막 약간 좀 바람 소리 좀 들리고 어 그냥 막 햇빛 맞으면서 그냥 되게 또 거기가 분위기가 되게 되게 조용하면서도 되게 활동적인 느낌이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가 뭔가 어 뭔가 좀 생각이 좀 많이 복잡하거나 뭐 고민거리가 좀 많을 때 그런 취미를 한번 가져보면 진짜 도움 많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그 궁도 배울 때. 음, 여상이는 사격도 잘할 듯. 어, 나중에 한번 또 기회 되면 사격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. 오빠 나 수학 사 점 여둥이인데 수학 어떻게 잘했어? 궁금하다 진짜로. 아, 이거 그 저번에 그 수학 사 점 얘기했던 그 여둥인가? <laughs> 수학, 수학을 어떻게 잘, 잘, 어, 절대, 절대 그냥 웃은 겁니다. 네. 수학을 어떻게 잘 하냐, 음, 공부를, 공부해야죠. 정말, 어, 그냥 공부를 하면 됩니다. 네. 그거나 맞다고요. 음, 한번, 음, 정말 그냥 공부를 하고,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보고, 내가 공부를 하는데 이해가 안 간다. 내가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책이 이해가 안 간다. 그러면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야 돼요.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서 개념부터 다시 약간 개념 공식 같은 것부터 먼저 좀 보고 개념 문제 먼저 풀고 다시 난이도 좀 낮춰서 다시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사 점보다는 <laughs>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. 네, 그렇습니다. 우- 우와, 공부까지 시켜주는 아이돌이 있다. 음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음, 엄, 어머니께서 연예인 되는 거 반대예요. 이미 오디션 합격한 곳은 많은데. 아, 뭔가 약간 또 저의 어릴 때와 좀 비슷한 그런 <laughs> 고민거리인 것 같은데, 음, 약간 또 어머니 입장에서도 불안하실 거예요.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또 쉬운 일이 아닌, 아니기도 하고, 또 내 소중한 내 딸이 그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아, 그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곳에 이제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되게 걱정이 많으실 텐데, 음, 근데 뭔가 또 여둥이 이제 본인이 직접 지, 진짜 나는 이 길이 너무 간절하고 어, 나는 난 이 길로 가서 이제 증명해, 증명하고 싶다 라는 그런 좀 진심을 좀 어머님께 좀 여러 방법으로 좀 알리면 어머님께서도 허락해 주시지 않을까. 네. 그래도 여둥이는 가, 가출하면 안 돼요. 맞아요. 가출하면 안 됩니다. 네, 가출하면 안 돼요. 네. <clears throat> 어, 갑자기 뭔가 좀 찔리네요. 음. 가출 대마왕 강여상. 아니, 잠깐만요. 누가 보면 나, 나 완전 가, 가출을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사람으로 오해할 것 같은데요? 어, 여상아, 나 내일 라식하러 가. 너무 떨려. 라식 괜찮겠지? 괜찮을 겁니다. 생각보다, 어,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별게 아니에요. 그냥 누워서 이렇게 눈, 하란, 의사 선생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고 눈 뜨고 있으면 잘 될 겁니다. 근데 참고로 저는 라식을 안 했어요. <laughs> 저도 그냥 어디서 네, 라식하는 사람의 후기를 듣고 <laughs> 네, 알려주는 건데 네. 음, 근데 이제 하고 나서가 이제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하고 나서가 뭐 듣기로는 이제 어 뭐 이렇게 눈을 감고 좀 오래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게 좀 많이 불편하고 좀 아프지 않을까. 음. 오빠는 라섹했어요. 저는 안 했습니다. 네, 저는 그렇게 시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어, 눈, 눈은 좀 튼튼한 것 같아요. 시력 좋은 건 진짜 달란트야. 어, 근데 맞아요. 또 주변에서 이제 라식을 한 사람들이 이제 또 보면 정말 이렇게 이 시력 좋은 건 진짜 좋은 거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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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께 감사하다고 말 한번 해야겠네요. 음. 근데 시력은 진짜 어느 순간 확 떨어지더라고요. 맞아요. 이게 또 자기가 이렇게 눈이 이게 눈이 좋다고 이게 또 막 밤늦게 막 어, 그 깜깜한 데서 막 핸드폰 보고 막 눈에 안 좋은 거 많이 하면 어느 순간 시력이 진짜 떨어집니다. 음. 그러니까 우리 여둥이들도 너무 밤늦게 막 핸드폰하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찔려요. <laughs> 밤늦게 팝 키면서요. 저는 지금 오후 시간대여가지고요. 어, 저는 <laughs> 괜찮은데. 그러니까 이제 여둥이들도 뭐 이제 뭐 한국 시간으로 저녁에 저녁 시간에 제가 이렇게 온다 그러면 막 불 다 이렇게 꺼놓고 팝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좀 주변에 이렇게 파, 이렇게 좀 조명 좀 켜고 좀 밝은 데서 이렇게 있으면 괜찮을 겁니다. 아, 몰폰이에요. 아, 맞다. 내가 잠깐만. 내가 몰폰을 또 생각을 못했네요. 또 이제 저녁 늦게 핸드폰을 하면 또 이제 뭐 또 이제 부모님께서 그렇게 또 좋아하시진 않으니까. 그쵸. 이게 또 학생은 어쩔 수가 없죠. 이게 또 음, 여상이 말 듣고 불 켰음. 잘했네요. 어머니 우는 소리 들리면 자는 척 해야 됨. 맞아요. 그 발걸음 <laughs> 소리 들리면 약간 홀드 버튼 얼른 누른 다음에 이불 속에 쏙 집어넣고 이제 이렇게 눈 감고. 여상이도 물폰 해봤어. 어, 그럼요. 물폰 해봤죠. 저도. 어, 또 학생 때 그 학생 때만 경험할 수 있는 그 짜릿함이죠. 음, 어, 여상이 셀카 보면 시력 좋아짐 진짜로. 고마워요. 음, 여상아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예요. 초콜릿 주세요. 발렌타인데이가 언제죠? 발렌타인데이가 이제 곧, 곧 발렌타인데이라고는 들었는데, 아, 십사 일이구나. 정말 별로 안 남았네요. 음, 우리 또 여둥이들 또 발렌타인데이 날 약간 달콤한 초콜릿도 좀 먹고 잘 지내고 있어주세요. 음, 초콜릿 달라고요? <laughs> 저도 마음 같아서는 주고 싶네요. 우리 여둥이들 이렇게 다 이렇게 어디 있으면 초콜릿 이렇게 사들고 가서 이렇게 나눠주고 싶은데 와사비 <laughs> 들어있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. 제가 아무리 그래도 여성이들 먹는 초콜릿인데 제가 제가 에? 맛있는 걸 이렇게 사다가 드리지. 음, 회사 팀원분들께 나눠드릴 초콜릿 이미 준비 완료했지. 아이고, 잘했네요. 또 이게 그런 또 이제 그런 거 너무 좋죠. 또 이제 그런 그냥 발렌타인데이 날 그냥 뭐 같은 뭐 팀원이나 직원분들한테 그냥 조그만한 초콜릿 하나씩 이렇게 나눠드리는 것도 어 되게 낭, 낭만 있죠. 사회생활 말, <laughs> 만렙이에요. 음, 음. 여상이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받은 건 몇 개? 지금까지 많이, <laughs> 많이 받은 거? 어, 글쎄요. 그냥 뭐 그냥 중학생 때는 는 그래도 뭐 이제 이제 발렌타인데이 이러면 이제 다 노, 이제 다 누구나 이제 초콜릿을 많이 이렇게 들고 오니까 그냥 그때 이렇게 좀 뭐 친구들한테도 받고 뭐 또 그랬고, 고등학생 때는 이제 연, 연습생 생활 하느라 뭐 저희 그때는 이제 연습생한테는 이제 그런 발렌타인 발렌타인데이 막 그런 게 이제 없죠. 이제 거의 다 연습실에 있으니까. 잠깐만요. 인기쟁이라뇨. 음. 아, 어, 근데 원래 그, 그, 그런, 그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그냥 이렇게 친구들이 다 이렇게 이제 뭐 반, 뭐 친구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들고 오거나. 암튼, 어, 그런 거 있잖아요. 뭐, 빼빼로데이 이러면 다 빼빼로데이 날 빼빼로 막 들고 오니까 그냥 다 이렇게 주고받고 뭐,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. 제가 막 인기, <laughs> 인기가 많다 이런 게 아니라, 네, 그냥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. 아, 잠깐만요. 역시 바나나 우유남은 뭐예요? 음, 바나나 우유남. 어, 여상이도 반 친구들한테 초콜릿 줬냐고요? 뭐, 글쎄요. 막, 그러니까 약간 잠깐만, 이건 또 약간 오해가 오해 소지가 있는데 그 막 이거 뭐라 해야 되죠? 그러니까 저는 그걸 막 그게 이걸 막 제가 막 많이 사들고 가는 타입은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어쨌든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떻게 그걸 이제 다 먹어요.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너무 <laughs> 막 이게 많으면 이걸 다 먹으면 이 건강에 문제가 있, 있겠다. 이제 그런 그러니까 이제 그 받은 것 중에 뭐 옆에 친구도 몇 개 이렇게 좀 나눠주고 그런 거죠. 근데 어 그런 <laughs> 겁니다. 어 근데 잠깐만요. 나쁜 남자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정말로 뭐 이렇게 아니 그 그 막 그 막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렇게 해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뭐 정말로 뭐 이렇게 어 뭐 이제 너도 주고 뭐 너도 먹고 뭐 너도 너도 이렇게 먹어 하면서 주는 그런 초콜릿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뭐 받고 이제 그런 것 중에서 하나 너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있으면 이렇게 나눠주고 좀 그런 거죠. 음. 왜 그렇게 초조해? 아니요, 저는 초조하지 않습니다. 강여상 친구할 걸. 음. 어. 책상 서랍이 책상 서랍이 가득 찼나요? 어, 책상 서랍이 아 막 막 쏟아질 정도로 막 그렇 막 그런 건 없었습니다. 이제 다 그냥 누구나 평범한 그런 학생들이 그냥 그 평균적으로 그냥 뭐 이렇게 받는 받고 그냥 먹는 것처럼 저도 그냥 똑같이, 네, 그냥 그랬죠. 음. 이거 말, <laughs> 말을 할수록 꼬이네요. 따, 다른 얘기 해야겠다. 홍중이는 쏟아졌대. 아, 그럼요. 우리 또 진정한 그, 그 주인공은 홍중이 형이죠. 또 홍중이 형은 이제 그냥 사물함을 열면 그냥 그 빼빼로가 그냥 쏟아졌대요. 막 그냥 끝도 없이 막, 막 우르르르 이렇게 막 쏟아져가지고.
음. <clears throat> 홍중이 형 물음표 물음표. 어. 오빠 혹시 삼월 콘서트 여둥이 드레스 코드는 뭐예요? 글쎄요, 우리 여둥이들 드레스 코드는 어, 막 제가 색깔을 정해주지는 않을 거예요. 색깔을 정해주지는 않고 약간 느낌, 느낌을 정하겠습니다. 음, 따뜻하게, 네, 이렇게 할게요. 따뜻하게로 가겠습니다. 그때 날씨 여름이래. 아니요. 그때 또 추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더우면 어떡해. 더우면 그 따뜻하게 입은 옷 중에 겉옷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벗으면 딱 맞지 않을까. 음, 더우면 여상이 탓하면 <laughs> 돼요. 그렇네요. 제 탓을 하면 됩니다. 음, 단체로 롱패딩이면 무서워. 이렇게 롱패딩까지는 아니고, 아, 글쎄요. 이게 삼월달에 이게 날씨를, 뭔가 날씨가 예, 예상이 안 가서, 하지만 무조건 따뜻하게, 네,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음, 또 잠깐만. 더우면 여상이도 벗을 거라뇨. 저는 무대 의상을 입고 있지 않을까. 음. 공식적으로 색 안 정해주나요? 저는 <laughs> 안 정할 겁니다. 그냥 느낌으로 갈게요.